여러분 안녕하십니까? DBS 주간 뉴스입니다. 구는 서울시와 합동으로 PC방과 노래방 등 민간 다중이용시설 현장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동대문구는 집단감염 우려가 있는 PC방 이용자를 찾아 전수검사를 진행했습니다. 부족한 마스크를 대체하기 위한 안녕 수제 마스크 제작이 진행됐습니다. 동대문구가 십육 일부터 친환경 EM 발효액 공급을 시작했습니다. 구는 서울시와 합동으로 PC방과 노래방 등 민간 다중이용시설에 대한 현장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지난 십삼 일 동대문구는 민간 다중이용시설에서의 집단감염 우려가 커지고 있어 지역 내 PC방과 노래방 등 삼백팔 개소에 대해 집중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 구는 민간 다중이용시설에 대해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삼 인 일 조로 이루어진 점검반을 구성하고 현장 방문 시 방역 요령과 사업장에서 지켜야 할 가이드라인 등을 집중적으로 안내했습니다. 또한 손세정제 등 방역 물품도 배부하고 방역 조치에 적극 참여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유덕열 동대문 구청장은 집단 감염 사례가 있는 시설뿐 아니라 코로나십구 감염병 차단을 위해 주민들이 자주 이용하는 시설에 대해 총력을 다해 집중 방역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동대문구는 집단 감염 우려가 있는 PC방 이용자를 찾아 전수검사를 진행했습니다. 동대문구는 이월 이십오일부터 삼월 십일일까지 PC방을 이용한 대상자들에게 코로나십구 증상이 있는 사람뿐 아니라 증상이 없는 이용자들에게도 구청 보건소 선별진료소를 방문해 검사를 받으라는 내용의 긴급 재난안전 문자를 발송했습니다. 또한 개인별로 유선으로 안내하고 연락이 되지 않는 PC방 이용자들은 유관기관과 협의해 모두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십오일부터 구청의 선별진료소를 추가 운영하며 집단 감염 우려가 있는 PC방 이용자에 대해 전수검사를 진행했습니다. 구는 구민들도 마스크 쓰기와 손 씻기 등의 개인위생 관리에 최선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부족한 마스크를 대체하기 위한 안녕 수제 마스크 제작이 진행됐습니다. 마스크 오부제가 시행되고 있지만 마스크 구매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주민들을 위해 동대문구가 서울시 자원봉사센터가 후원하는 안녕 수제 마스크 제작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삼월 십육일부터 십팔일까지 동대문구 패션봉제 지원센터에서 자원봉사자 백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필터를 교체해서 쓸 수 있는 면 마스크 총 천 장을 제작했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은 원단 재단에서부터 재봉, 포장까지 모든 작업을 수행했으며 제작된 마스크는 지역의 열네 개 동주민센터에 비치하고 꼭 필요한 분들에게 배부할 계획입니다.
우리는 그나마 행복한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생명도 잃어가는 분들이 많이 있어서 마음도 아프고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동대문구는 면 마스크 제작에 참여해준 자원봉사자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고 마스크 수급이 안정될 수 있도록 다양한 방법을 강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동대문구가 지난 십육 일부터 친환경 EM 발효액 공급을 시작했습니다. EM 발효액은 효모균, 유산균 등 인체에 유익한 미생물들을 조합 배양한 것으로 악취 제거, 수질 정화, 산화 방지, 음식물 발효 등의 탁월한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구는 구청 광장, 장안일동과 이문일동 주민센터에 설치된 EM 복합기를 통해 십일월까지 총 사만 이천오백 리터의 발효액을 주민들에게 무료로 보급할 예정입니다. EM 복합기는 매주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운영되며 운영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공급량은 일 인당 일 회 두 병으로 제한됩니다. 동대문구는 구민들이 EM 발효액을 더 많은 곳에 활용할 수 있도록 지난해보다 공급량을 늘렸으며 EM 발효액 생활화를 통해 환경보호에 주민들이 동참해 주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앞서 수제 마스크 제작 사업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이렇게 마스크 만들기 봉사활동 참여는 물론 착한 마스크 나눔 릴레이 등 코로나십구 위기 속에서 훈훈한 미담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신이 쓰기도 부족한데 나보다 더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귀한 마스크를 기부하고 전하는 사람들, 평범한 시민들의 위대한 나눔으로 코로나십구 위기를 지혜롭게 극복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DBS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